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예, 오늘 스승의 주일, 성령 강림 주일에 예수님과 바울을 본받자 이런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예수님과 바울을 본받자. 예수님 닮기를 원하십니까? 예, 우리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 예수, 석가모니, 소크라테스, 공자, 이슬람교는 마후멧, 이런 분들을 다 종교의 창시자로 동일선상의 훌륭한 분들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입장에서 볼 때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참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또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이 진리인 줄 믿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주님 자신이 진리고 하나님 말씀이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주님을 배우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배우고 닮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11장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주님을 배우라 그랬습니다. 주님을 배우라. 주님을 배워서 닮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 사도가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는 자가 된 것처럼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또 바울 사도 자신을 본받으랍니다. 그래서 오늘 스승의 주일날 예수님과 바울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예, 이제 네 가지로 말씀을 간단간단하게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온유와 겸손을 본받자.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 또 바울 사도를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마음이 온유하신 분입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온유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소외되고 병들고 어려운 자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치료해 주시고 친구가 되어 주시고 했습니다. 주님 마음이 겸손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위에 낮고 천한 이 땅 위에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오시고 멸시천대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무덤에 장사 지내시고, 아주 겸손하셨다 이거예요. 겸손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여주셨다. 빌립보서 2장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여주셨다. 그 다음 바울 사도를 보면 은혜 받기 전에는 스펙이 일단 대단하니까 경력이 대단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그 다음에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공부를 했고 아주 뭐 대단해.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아주 폼 잡을 만해. 겸손하기 힘들어요. 근데 은혜를 받고 나서부터 얼마나 겸손해지는지. 만삭되지 못한 자로 내가 태어났다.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 만물의 찢기 같다. 그 다음에 죄인 중에 괴수다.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겸손해지네요. 그래서 우리도 은혜 받고 하나님께 사랑받아서 예수님 닮고 바울을 본받아서 겸손하고 온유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부드럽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온유하게. 그래서 겸손하게 되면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이 높여주신답니다. 겸손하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그런 겸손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여주셔요. 그리고 온유하게 되면 마태복음 5장에 보니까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잘 된다는 것입니다. 온유하면. 네. 생각 같아서는 더 무섭고 난폭하고 무섭고 이런 자들이 다 차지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짐승도 마찬가지죠. 사자나 호랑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예, 그런 거 만나면 우리 뭐 큰일 나는 거죠. 근데 사자와 호랑이는 별로 없어요. 또 새끼를 낳아도 많이 안 낳고 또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에 가다 놔요. 창경원이나 뭐 동물원 같은데 많지 않아요. 근데 힘이 약한 토끼, 노루, 개, 닭 뭐 이런 거는 그냥 오리 그냥 막 새끼를 많이 또 낳아가지고 땅에 풍성해요. 네. 그러니까 온유하고 약한 짐승 같아도 더 풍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도 이하고 혀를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가 강합니까? 혀가 강합니까? 이가 더 탄탄하잖아. 이가. 그래서 밥 먹다 급하게 먹다 보면 옆에 막 잇몸도 어떨 때, 혀도 어떻게, 예, 자기 혀를 먹을 때 싹 집어넣어야 되는데 어이 좀 방심해가지고 탁 혀를 깨물어 피가 좀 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살이 좀 많이 찌면 안에 잇몸 이도 좀 볼태기도 좀 찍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주 혀가 고생 많아요.
말하는 것도 도와야 되고 밥 먹는 것도 해야 되고 아주 일도 많이 해. 근데 까딱 잘못하면 그만 이에 씹혀가지고 어려움 당할 때도 더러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80세, 90세, 백수 건강하고 이렇게 살면 이는 부러져 버리네. 벌레 먹어. 그래서 임플란트도 하고 그 다음 틀니도 하고. 혀 부러지는 거 봤습니까? 혀는 안 부러지네. 예. 간혹 가다가 혀 암이 걸리는 분들이 더러 있긴 있지만 드물고 혀는 죽는 순간까지 안 부러져. 약한 것 같지만 강하다 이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때에 따라 옆에 사람한테 상처도 받고 어떨 때는 좀 힘도 들고 해도 혀처럼 부드럽게 우리가 살아서 온유하게 살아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주님을 닮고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 주여 주님을 닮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배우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 영원한 선생님, 선생으로 끝나면 안 되고 주님, 구세주, 예. 랍비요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되죠. 주님, 주님으로 고백이 돼야 되고, 그래서 배우는 그 자세에 있어서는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고 선생님이라 이거예요. 예수님 하신 일을 배우고 주님 마음을 배우고 주님 닮아가면 됩니다. 우리 예수님 많이 닮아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당신은 참 예수님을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얼굴을 뵈니 당신은 예수님의 모습 같습니다. 예. 야, 참 이런 칭찬을 우리가 받아야 돼. 이런 칭찬을 받아야 된다니까. 이제 6월 달에 우리 교회 헌신예배 오실 목사님, 예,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워낙 착하고 잘 훌륭해가지고, 참 우리 목사님은 우리 노회에서 예수님 최고 많이 닮은 목사님입니다. 이랬더니 아주 그냥 좋아가지고. 그 요번에 지난 5월 9일 날 세계로 기도원에 가서 우리가 20명이 갔다 왔어요. 20명이. 근데 우리 교인들 아무리 따져도 11명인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김종순 권사님 옆에 누가 앉기는 앉았는데 박신혜 집사님 같기는 같은데, 권사님, 박신혜 권사, 지난주에 떡을 했던 박신혜 권사님 같은데 인물은 닮았는데, 그래서 확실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기도를 했는데 보니까 언니더라고. 언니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20명이 갔다 온 거예요. 예, 오랜만에 한 번씩 가니까 또 참 기도원에 간 지가 오래된 것 같습니다. 거기서 우리 찬양팀들이 막 쫙 열심히 찬양인도하고 막 저도 막 열심히 설교하고 그랬는데, 제가 거기에서 뭐라 했는고 하니, 그 김영용 목사님이 고신측 목사님인데 다니엘 협력교회 같이 우리가 봉사하는 목사님인데 만날 때마다 사람이 참 좋은 거예요. 뭐든지 이렇게 양보하면서 항상 좋아. 그래서 이제 기도원에 가서 설교하면서 야, 참 이 김영용 목사님은 고신측 목사님들 가운데서는 울산에서 제가 연합회 활동을 많이 해보니까 많은 목사님들을 만나잖아요. 그 여러 목사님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내가 볼 때는 최고 많이 닮은 목사님 같아요. 그래 했더니 또 목사님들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아마. 그 칭찬이 최고의 칭찬이에요. 우리 서로 칭찬한 것처럼 우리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직장에서도 사업장에서도 어디를 가서든지 와, 번영로교회 아무개 권사님, 아무개 집사님, 아무개 장로님은 진짜 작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성품을 닮은 것 같습니다. 이런 칭찬을 우리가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겸손하고 온유한 우리의 신앙 자세가 돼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예수님과 우리가 바울 사도를 본받아야 되는데 무엇을 본받을까요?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충성, 복종하는 자세를 가졌다. 죽기까지, 죽기까지 충성을 했다. 이게 죽기까지. 우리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죽기까지 충성 봉사하면 예수님을 닮는 것이고 바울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철야기도. 땀이 뚝뚝 떨어져 가면서 애를 쓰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이 고난의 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할만하시거든 옮겨 주시옵소서. 세 번이나. 그런데 끝에는 뭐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뜻은 뭡니까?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구약 성경부터 다 나와 있잖아요. 십자가에 죽는다고. 예. 시편 22편 1000년 전에 악한 무리가 둘러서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700년 전 이사야 53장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이미 주께 다 약속이 돼 있잖아요. 예수님 그래도 인간 육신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 처절하게 못 박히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이 고난의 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원대로. 기도 응답은 아버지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그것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기도 응답이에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을 하셨다. 빌립보서 2장 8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뭐 했다고요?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죽기까지. 이제 바울 사도는 성경에 순교했던 장면이 기록은 없습니다. 근데 기독교 역사 가운데 보면 마지막에 참수형을 당했답니다. 참수형. 참수형이 뭐예요? 목이 잘라지는 그런 순교지요. 목이 잘라지는. 세례 요한도 목이 잘라졌잖아요. 목이 잘라졌어요. 그래서 죽기까지 충성을 한 게 두 사람의 공통점이고 우리도 그런 자세로 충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죽도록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옛날에 면류관인데 지금 또 관이라 해놨죠? 바뀐 성경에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우리가 죽도록 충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예수님과 바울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는 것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숨 넘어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충성합시다. 몇 살까지 살지는 몰라도. 그렇죠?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건강하면서 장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하면서 장수하면 좋겠습니다. 건강하면서. 어떤 목사님이 그래요. 예, 그럽니다. 요새는 웬만하면 100살까지 살고 재수 없으면 200살까지 살고 막 그런데 재수 없으면 150살, 200살까지 막 산대요. 우린 재수가 좋아가지고 너무 오래 살지 말고 <laughs> 100살까지. 그리고 제가 어제는 울산에 여러 행사들이 많았어요. 고속 톨게이트 쪽에 가다 보면 오른쪽에 서영교회가 있는데 그 목사님이 칠순 예배를 드렸습니다. 칠순 예배. 보통 환갑은 잘 안 하잖아요. 환갑은 잘 안 하고 칠순 예배를 교회 중직자들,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들, 그것도 가족들, 그 다음에 우리 목사님들 한 10분 정도 그래가지고 칠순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이 울산 기독교 총연합회 회장을 하셨기 때문에 울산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 회장님 오셔서 축사를 해달래요. 축사를 세 사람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축사를 하면서 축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목사님 70까지 큰 어려움 없이, 또 제가 듣기로는 입원도 한번 안 하고 건강하게 이 칠순을 맞이한 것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그 설교 제목이, 설교가 모세하고 여호수아가 나왔었거든요. 모세가 몇 살까지 살았나요? 120살까지. 여호수아는 110살까지 살았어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은 모세처럼 한 120살까지 건강 장수하시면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워낙에 또 일을 잘했으니까 일을 잘해서 존경받고 후손들이 잘 되고 여러 가지 일 잘한 거 이렇게 축하드리고 그랬습니다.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 죽도록 충성하라는 것은 죽을 힘을 다해서 충성하고, 그 다음에 죽인다고 해도 충성하고, 순교자 죽인다고 해도 충성하고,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우리 목숨 걸고 주님 앞에 충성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바울과 우리 예수님과 바울에게 본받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 번째, 영혼 사랑과 복음의 열정을 본받자. 영혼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복음의 열정, 복음의 뜨거운 열정. 예수님께서 대중 전도도 하시고 개인 전도도 하시고, 베드로, 그 다음에 요한, 야고보, 안드레 전도하고, 세간에 돈 걷고 있는 마태야 나를 따르라 전도하고, 우물가에 앉아있다가 수가성 여인에게 내게 물 좀 달라 뭐 이러면서 또 전도하고, 그 다음에 뽕나무에 올라가 있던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있던 삭개오야 내려오라. 야, 삭개오 예수님 얼굴만 한번 쳐다보면 성공이라 생각했는데 자기 이름까지 불러주네 예수님이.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오늘 너의 집에서 내가 자겠다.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가 막 너무 좋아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오시다니 세상에. 세리장인데 세리장 세금 걷어가지고 로마의 나라에 바치고 자기가 착복하고, 많은 사람들은 세리한테는 딸을 시집도 안 보낸다는 말이 있어요. 완전 죄인 취급. 창녀와 세리 죄인 취급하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전도하셔가지고 삭개오네 집 전체 식구들도 전도하고 그랬습니다. 예수님 영혼 사랑과 전도하기 위하여 주님 오셨다 그랬습니다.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내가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전도하시기 위하여. 그리고 바울 사도 어떻습니까? 바울 사도 은혜 받고 예수님 만나고 나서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하셨는지. 바울 사도 수많은 개척교회를 세우고, 그 다음에 루스드라 이고니온 쪽에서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가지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성 바깥으로 갖다 버렸어. 죽은 줄 알고. 참 사람들 못됐네. 죽었는데 갖다 버렸다니까요. 정신 잃었다고. 근데 저녁에 선선해지니까 또 정신이 번쩍 나요. 우리 같으면은 몸조리를 해가지고 뭘 할 텐데 바울 사도는 그 다음날 또 가서 전도하래. 또 가서 전도해. 이 복음의 뜨거운 열정. 주여, 이 영혼 사랑과 복음의 열정을 우리가 배우게 도와 주시옵소서. 번영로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가족과 친척과 이웃들, 직장 동료들 열심히 영혼을 사랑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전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바울 사도, 우리 예수님께 배울 본받을 점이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능력이 충만함을 본받자. 능력이 충만했다. 능력이 충만해. 능력이 충만해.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니까 뭐 능력 충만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보세요. 우리 사도행전 10장 38절을 다 같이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이 10장 38절을 보시면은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에게도 능력과 성령을 기름 붓듯이 부었다는 거예요. 기름 붓듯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령 최고 충만한 분이에요. 성령 충만. 아예 잉태부터 성령으로 잉태했잖아요. 성령으로 잉태하사. 성령으로 잉태부터 시작해서 죄 없는 가운데 잉태가 되고, 그 다음에 사명을 감당하실 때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그냥 넘쳤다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10장 38절 시작. 하나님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 능력과 성령을 기름 붓듯 하셨다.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고 우리가 막 기도하듯이 그저 성령으로 충만 충만 성령으로 역사하셨다 이거예요. 오늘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의 충만함이 성도님들 심령 심령마다 가정가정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합니다. 성령 충만 받읍시다. 성령 충만함이 최고입니다. 최고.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 충만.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사명 감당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했습니다.
이제 바울 사도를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 12절. 사도행전 19장 11절 12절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얼마나 놀랍고 희한한 역사인지. 옛날 성경에 이 말씀을 뭐라고 기록했는지 압니까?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지금은 놀라운 능력을 일했는데 옛날 바뀌기 전에 성경은 희한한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희한하다, 희한해. 그런 일을 사람들이 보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희한하다, 희한한 능력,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바울이 안수하면 병이 낫고 귀신이 물러가는데 환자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다 못할 때는 바울의 앞치마 손수건만 갖다 얹어도 병이 낫고 귀신이 물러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능력이 충만했다 이거예요. 오늘 저와 우리 셀리더, 교사들, 성가대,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모든 일꾼들에게 주여 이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를 위해서도 주의 종이 손을 얹고 기도할 때마다 병든 자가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악한 사탄의 세력은 물러가고 기적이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각 가정에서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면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 기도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말씀 읽고 기도하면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우리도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고 기도할 때 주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가 더 뜨겁게 기도해서 찬양 복음성가처럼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비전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의 뭐가 능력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남은 생에 주님을 닮아가고 가는 곳곳마다 주님의 향기와 주님의 기적을 나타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번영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 예수님과 바울 사도를 배우고 본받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본받게 도와주시고, 또한 저희들이 목숨 걸고 충성 헌신하는 자세를 본받게 도와주시고, 뜨거운 복음의 열정과 영혼 사랑을 본받게 도와주시고, 능력이 충만한 주님의 모습, 바울의 모습을 닮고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부족한 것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 찬양의 능력, 성령의 충만한 권능으로 덧입혀 주셔서 이 남은 생에 살아갈 때 하나님께 큰 영광 올리게 도와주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 야외 예배 나가서 울산 대공원에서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우리 모든 교사들과 셀리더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능력과 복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질고로 고통당하는 권속들 건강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